지방선거 지금 상황이 어떻게 해서든지 야당을 누르려고 하는 그런 정책으로 나갈 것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선거에 이기고 지는 것보다 사람 하나하나의 제대로 된 인물 발견하기에 집중해야 된다고. 선거에 꼭 이겨서만이 쓰일 수 있는 건 아니야. 거기에서만 일꾼이 되는 건 아니야. 거기서도 일꾼을 하지만 인천에서 국회의원 됐다고 그 국회의원 하는 것에만 쓰이는 게 아니거든. 이재명은. 앞으로 어떻게 민주당을 제대로 끌고 갈 것인가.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, 궁합이 맞는 사람들이 있어. 궁합도 무속으로 치자면 우리가 이렇게 맞아가는 사람들이 있어. 어느 방향을 함께 보고 가느냐. 그거거든. 그게 맞는 사람들을 발견하는 때다. 그런 걸 발견하기 위해서 우리는 선거를 하고 선거 유세를 듣는 거거든. 저 사람이 진짜 역량이 있는 사람일까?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나라 정치에 뛰어든, 뛰어든 사람인가? 이거를 우리는 알게 되는 시간이다. 그렇기 때문에 막 너무 이기고 지는 데에만 해가지고 남의 비방이나 하고 있고, 어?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네 지금 잡은 정권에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정치인들한테는 절대로 표를 주면 안 되지. 그런 사람들은 자기 실력이 있어서 지금 뛰는 사람들이 아니거든. 그 뭐 입에서 나오는 소리 몇 마디만 들으면 알 수 있잖아. 국민들은 제대로 된 정치인이 누군가를 잘 만나는 시간으로 이 선거에 임해야 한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지금 일 년, 지금 오 년이 다가 아니거든. 자자손손 계속 발전해 나갈 나라니까.